점점 줄어들어요, 돈이.
그래도 그게 나갈 데가 있다니까요. 싸다고 잘 팔려요. 이미지 예쁘다고 팔려요. 너무 지금 파는 것만 해. 그래도 버티는 거야, 거기서. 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이 성공을 원하면은 쇼핑몰 하면 안 돼.
아이템 스카웃인가?
없어요.
광고부 들어요. 템플릿 같은 걸로 해갖고 이천 원이더라고요. 네, 적자는. <laughs>
투자를 해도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아. 사장님하고 다 똑같아요.
맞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까요?
그 생각보다 파워가 빨리 됐어.
어, 네, 맞아요.
어, 빨리 됐어.
생각보다는 진짜 빨리 됐어요.
어. 어. 사업을 하다 보면 이게 좀 등급이 바뀌고 이러면서 이제 하면 되는구나, 이런 생각이 들어 분명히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도 뭐 내 물건 좀 사입하고 매출이 올라가고 돈이 벌리는 게 느껴지거든.
네. 네, 근데 이제 점점 줄어들어요, 돈은.
어. 어. 어.
뭐 팔려야지 뭐 이게 뭐 돈이 묶이는 것도 느끼고, 저는 아직까지는 그 정도가 아니라서.
음. 지금 사이트 어디에요?
저 지마켓, 옥션, 십일 번가, 네이버, 그 다음에 요번에 톡톡 들어갔고요.
어. 음. 음. 아, 뭐 많이 하네.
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다 올려놔도 되는 데는 쿠팡 나가는
음. 쿠팡 같은 경우 내가 봤을 때 아이템이 독특하니까 그래도 버티는 거야, 거기서.
음, 전화 왔더라고요. 광고 해보라 효율이 좀 높다고 하는데 이게 뭐 낚신지.
어. 아. 어. 그런 거는 바, 어, 그런 거는 받으면 안 되고 일단 쿠팡 광고비 엄청 비싸거든요. 클릭량이 엄청나잖아. 어, 일, 이십만 원 나가는 건 뭐 순식간이거든.
그쵸, 그쵸. 음.
그래서 아이템이 지금 인테리어 그쪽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.
네.
가져가고 이제 아이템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너무 지금 하는 것만 해. 거기에는 이제 팔 수 있을 만큼의 양이 있어요. 거기서 오버가 돼가지고 더 다른 상품을 디자인을 가져오고 이렇게 해도 매출이 확 뛰든지 이렇게 하질 않아요. 거기다가 계속 뭘 자꾸 끼우려고 하면 힘든 거야.
좀 궁금한 게, 그러니까 옵션을 늘리지 말고 새로운 상품을 찾아라 그거죠.
그렇죠. 찾아야지 이제. 이제 그거를 할 만큼 하고 내가 돈이 투자될 만큼 투자가 됐고 정상적으로 돌아가잖아.
네.
돌아가는데 거기다가 굳이 왜 또 같은 아이템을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채우냐 이거지. 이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.
음, 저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제가 돌아가고 있는 메인 그게 하루에 그래도 좀 팔리는 거, 그거는 지금 안 건드려요.
어. 어. 응. 응. 응.
제가 계속 이렇게 갖고 들어오는 것들은 똑같은 패브릭 종류인데 약간 좀 사용처가 틀린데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계속 들어오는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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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봤을 땐 그게 비슷비슷한 거야. 그러니까 그쪽을 하게 되면 인테리어 뭐 소품이니까 돈 조금씩 투자를 해가지고 그런 데다가 또 있으면 그런 거 사러 오면서 인테리어 관심 있는 사람들이 유입이 된단 말이에요. 인테리어 관련된 것들이 조금 있으면 그런 것들을 산단 말이에요. 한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지금 하시는 거 있으니까 이제 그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해가지고 지금 마진도 생기고 빅파워도 달고 하셨으면 이제 다른 쪽 이런 관련된 상품들을 좀 보든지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.
네.
한계가 있으니까 좀 다른 쪽도 이제 좀
디자인을 바- 아예 디자인이라든지 사용처를 아예 싹 바꾸란 얘기시죠.
어? 핸드폰 어, 핸드폰을 이렇게 팔고 있어요.
네.
핸드폰 팔고 있으면 이제 핸드폰은 어느 정도 이제 판매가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갔으면은 뭐 핸드폰 케이스를 팔든지 핸드폰을 연결하는 뭐 이어폰을 팔든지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넘어가는 거예요.
네. 네.
이거 사면서 판매자 다른 상품 보게 하는데 전부 똑같은 것만 있어.
네.
그러니까 이제 메리트가 없는 거지. 키다리아재. 어, 리뷰, 리뷰 좋네. 어.
리뷰는 되게 다들 잘 써주세요. 손편지 때문에.
아, 손, 아, 손편지의 효과구나.
네, 손편지 효과가 되게 많아요.
어.
근데 손편지만 쓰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다 넣어요.
아, 어, 열심히 하시네.
이름을 수친. <laughs> 수...
상품 많이 늘었네.
네.
음. 저번에 언제 오셨죠?
달?
한 삼 개월?
그쯤 왔어요. 예.
많이 올라왔으니까. 많이 올라와가지고 오니까 기분이 좋은 거야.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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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많이 오르지 않았어요.
<laughs> 장사가 안 돼가지고, 아, 사장님.
그냥 턱 그냥 그냥 등급 하나와 씨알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했을 때 이제 그나마 좀 올라서 될, 예, 될 것 같은데 이게 제품을 찾는 게 역시 어려워요.
어. 어. 근데 지금, 어, 계속 해보니까 어때요? 느낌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. 어. 어.
이런 거는 그 매일 하루에 한 열 개 정도는 꾸준히 나가는 것 같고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이거랑.
이건 지금 마진을 좀 보고 팔잖아요. 이것도 그러니까 조금 더 팔리면은 다른 사람 들어와요.
음,
들어오면 금액 내릴 수밖에 없어요.
음,
나중을 대비를 해가지고 다른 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.
음,
계속 팔린다는 보장을 못 해요.
그렇죠.
만 육천 원에 팔잖아요. 내, 내년 되면 뭐 구천구백 원에 팔 수도 있어요.
네.
그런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마진을 볼 수 있는 것들을 자꾸 가져와서 자꾸 개발을 하고 만들어내야 돼요.
그 찾는 게 마진 찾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.
그게 쉬우면 다 부자 되죠.
그쵸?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?
하고 하고 또 하고 자기만의 아이템 찾는 방법을 하셔야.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뭐 한 열 가지, 스무 가지 한꺼번에 해가지고 되는 건 되는 거는 하고 안 되는 건 버리고 이러면 되는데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가 좀 부담스럽거든. 사실상.
그래서 사장님이 말씀하신 그 운이라는 게 있잖아요.
응. 응.
아무래도 저희한테 그 확률이 좀 더 작, 작을 수밖에 없는, 네, 작을 수밖에 없는.
음, 그렇겠죠. 아무래도 작을 수밖에 없겠죠. 저희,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한 건 아니에요. 아, 대박은 없다 생각하면 돼요. 없다 생각하고 마진을 그러니까 뭐 한 백 퍼센트 정도만 보고 팔 수 있는 게 있으면 그런 아이템 여러 개를 가져오는 게 맞아요. 뺄 거 다 떼고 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이 정도 보면은 그건 괜찮은 아이템이에요. 얼마나 오래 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좀 있으면 떨어져요.
네, 그쵸.
떨어질 수밖에 없고 지금도 저한테 문의 오는 사람들이 이걸 문의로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.
이건 내 혼자만 수입을 한다는 생각을 가-, 버리셔야 돼요.
그쵸. 그쵸. 그쵸.
우리가 이제 수입을 받다 보면은 되게 겹치는 아이템들이 많이 있어요.
그쵸. 맞아.
뭐 이런 거 보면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 보는 눈은 똑같아요, 다.
맞아요.
내년 봄에도 저 금액으로 저렇게 팔 수 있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. 나중에 되면은 이, 삼천 원, 삼, 사천 원 더 빠져요. 더 빠지게 되면 이제 나한테 위기감이 찾아오는 거죠.
음. 그쵸.
아, 가격 떨어지네. 다른 사람 들어왔네. 사이에 다른 걸 준비를 안 해두고 그 상황을 맞으면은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.
그쵸.
어, 그러니까 제가 다른 거를 빨리 이제 좀 개발을 하셔가지고 코드 자체가 살아있는 코드가 항상 한 세네 개는 있어야 돼요. 저희 상품 저렇게 많잖아요.
음.
저렇게 많아도 진짜 메인으로 판매되는 거는 한 스무 개 정도밖에 안 돼요.
나머지는 거기서 유입돼서 그냥 사가는 사람들이 태반이거든요. 저게 만약에 내 특허가 걸려있고 내 브랜드면 상관이 없는데 누구나 시장에서 가져올 수 있는 거잖아.
그쵸.
그게 그 상황을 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, 지금.
음.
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이템의 생명력이 되게 짧아요.
음. 근데 아무리 잘 나가는 것도 내가 그걸 똑같이 베낀다고 해서 저도 잘 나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음. 근데, 근데 반대될 경우가 많아요. 나는 못 파는데 다른 사람들 와서 쉽게 파는 것들이 있어요.
네.
싸다고 잘 팔려요? 그러면 이미지 예쁘다 팔려요? 그럼 어떤 게 잘 팔려요?
그러니까 저도 그게 신기해. 아니, 내가 그러니까
나도 신기해요. 그러니까 그 답이 없는 거예요. 물건 싸게 가져오고 디자인 직접 하고 예쁘게 해서 잘 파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냥 등록을 해도 팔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이치하고 같다 보면 돼요. 꼭 금액이.
그게 운이죠.
그렇죠. 그런 게 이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노력을 하겠죠. 노력을 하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아이템이 좀 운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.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저기 올려보는데 우연찮게 잘 나가고 이런 게 있어요. 아, 재수로 팔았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어도 그냥 어느 정도 그러니까 아이템이 많으면 눈먼 돈들이 많아요, 생각보다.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아이템 팔라고 하다가 안 팔리다가 아이고 이제 금액을 뭐 만 원짜리를 구만 구천 원에 올려놔.
네.
그래도 그게 나갈 때가 있다니까요. 뭐 정석이 없어요. 자기한테 맞는 길이 있어요.
음, 음,
사업을 하다 보면 그 맞는 길로 가야 돼요. 일단 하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살아야 돼요. 긍정적으로.
음. 네.
마냥 뭐 긍정적으로 해 그러면 살 수는 없겠지만 살다 보면 또 뭐 이런 또 기회가 찾아와요.
네.
이렇게 열심히 하는 분이 성공을 못 하면은 쇼핑몰 하면 안 돼. 내가 봤을 때.
<laughs> 잘해보겠습니다.
음, 잘 하고 계신데요. 샘플 이런 거는 이제 뭐 좀 주세요. 주시면 제가 또 해드리, 해드리니까.
예, 예, 항상
그런 생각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아, 사장님 이거 하면 좀 귀찮은 거 아니에요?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귀찮은지 사장님 귀찮은 거 아니잖아요. 또 잘 돼가지고 또 삼 개월 다 겨울, 겨울에 한번 봅시다.
네, 십이월 이번 연도 안으로 해서 한번 더 찾...
만나고 좋은 정보 있으면 좀 주세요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또, 또 봅시다.
네.
키다리아재.